어린이용 무전기, 밥솥, 전화선, 면도기, 튀김기 언박싱, 가성비 최고 장난감들을 소개합니다. 아이들을 위한 특별한 제품들을 영상에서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아이들과 즐거운 소통을 위한 모토로라 생활무전기, 블루와 레드의 멋진 조합, T42 2대 세트 구성으로 신나는 놀이를 선물하세요. 건전지와 목줄까지 드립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퓨어 핑크 컬러의 쿠쿠 2인용 밥솥으로 맛있는 밥을 지어보세요. 깜찍한 디자인에 실속 있는 기능까지 지금 바로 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밥맛 보장. 3위입니다. 깔끔한 통화를 위한 랜스타 전화선 케이블. 튼튼하고 선명한 통화 품질을 경험하세요. 1.8m 길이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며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대우 이중날 전기면도기로 강력하고 깔끔한 면도를 경험하세요. IPX6 방수, C타입 충전으로 편리함까지 4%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합리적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델키 프리미엄 전기 튀김기 DK-305. 지금 구매하면 13% 할인된 11만 9천원에 득템할 기회. 맛있는 튀김 요리를 더욱